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과 말씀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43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디모데후서 4장 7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그늘 어찌 의심 아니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아멘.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괴로움 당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다가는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움이 당할 때도 조화를 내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원 괴로움 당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사랑 어찌 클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과 나가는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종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 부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마 블랙커런트 좀 먹이세요. 좀 눈이 침침합니다. <laughs> 예, 사랑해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매우 반갑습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 마지막 26절 가인의 자손과 셋과 에노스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놉 땅에 거하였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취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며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하여 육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동철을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동철로 각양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이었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맞냐? 실라? 찢어가지고 실라 맞아? 실라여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지금 읽은 게 가인의 자손이거든요. 가인이 누구예요? 인류 최초 살인자죠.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태어나서 죄짓고 처음 첫 아들이 바로 가인인데, 이 가인의 후손을 보니까 지금 어디를 지금 발전시키죠? 이 세상의 문화를 발전시켜요. 이 세상의 산업, 기계, 문화, 이 현대 사회가 우리가 지금 편리하게 쓰는 이 문화들 있잖아. 은혜야, 잘 들어. 가인의 자손들이 세상의 문화를, 기계들을 발전시켰다. 알겠나? 현대인의 성경, 쉬운 성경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인은 여호와 예수님 앞을 떠나 에덴 동쪽의 놋땅에서 살았습니다. 에덴의 동쪽에, 멀리 가지 않았네요. 에덴 동산 동쪽의 놋땅에서 살았어요. 17절 가인의 아내가 임신하여, 가인의 아내가 있으니 가인의 아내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습니다. 가인은 성을 건설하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그 성을 에녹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에녹이 뭐죠? 뜻이 뭔지 알아? 가인 너무 나빠, 가인. 이 에녹이 뜻이 뭐야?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laughs> 웃기지? 기억나? 아빠 개척교회 때 이거 창세기 강의했잖아. 기억나? 기억나요? 안 나요? 가인 되게 못됐죠? 동생 죽여놓고 하나님께 벌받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살아야지. 첫 새끼 나가지고 그 첫 새끼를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내 아들의 이름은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이다. 무슨 말이야? 이제부터 내 새끼들은 하나님 안 믿어. <laughs> 이거야. 아빠 말이 맞아 틀려. 어제 시간 그랬죠? 세상에는 예정된 하나님의 자녀가 있고 유기, 하나님이 버린 백성들이 있다고. 하나님이 버린 유기된 백성들은 절대로 회개를 안 해. 절대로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 지옥 가는 죄를 지금도 회개 안 해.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에. 그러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예정된 자고 누가 유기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같이 불신 세상을 향하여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신자 중에서 하나님의 예정된 택자를 찾아내는 운동을 바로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사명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전도해야 됩니다.
가인 보면 진짜 웃겨. <laughs> 내 새끼, 내 첫 아들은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이다. 웃기지? 안 웃겨? 난 너무 웃겨. 복음은 단순, 명확, 확실해. 하나님 말씀은 아주 단순하고 명확하고 확실해. 하나님이 빛이 있으면 어둠으로 나누시고, 보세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으면 하나님의 유기된 백성이 있어. 응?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yes 할 거는 예하고 no 할 거는 no하고, 그 중간에 사람의 상황 생각은 아빠가 수련회 답사하면서 이렇게 교역자들 만나보면은 진짜 철학에 빠져있고 막 머리가 너무너무 복잡한 그 교역자들이 있어. 오늘도 그 한 사람이 연락이 왔는데 그 카스에 그 써놓은 거 보니까 소크라테스를 또 심취해 있더만. 그래가지고 아주 뭔 얘기를 하면 말을 못 알아들어. 수련회 똑같은 얘기를 1번, 2번, 3번, 3번 계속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어. 같은 얘기를 한 5번 정도 하면은 아, 많이 무슨 알겠죠? 그래서 이 신학교 교수님들의 먼저 선생된 교수님들의 사역이 중요하고 잘 가르쳐야 되고, 아휴, 답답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내가 그 생각했어. 내가 그분 오면은, 수련회 오면은 좀 요한복음을 한 100번만 읽어보시면 성령 세례도 받고 하나님도 만나고 성령 체험도 할 텐데, 그 소크라테스 같은 거 읽지 말고 <laughs> 저 보세요. 좀 요한복음 100독 좀 작정하고 기도 가서 좀 읽고 기도 좀 하시라고. 그 얘기가 막 굴뚝같이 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겠어. 삐져서 또 안 올까 봐. 봐봐. 가인의 아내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는데 에녹이 뭐야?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그리고 가인은 성을 건설하고, 이 가인 봐봐. 이 성이 뭐야? 이제 불신자들의 <laughs> 성을 만드는 거야. 마귀 성을 만드는 거야. 지그들끼리 예수 믿는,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이 성에 안 살아. 이 성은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만 모여 사는 동네야. 성이야. 그래서 가인은 성을 건설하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그 성을 에녹성이라고 불렀다. 그 성 이름 자체도 에녹성이래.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미운 짓거리를 하고 있어. 그리고 에녹은 이랏을 낳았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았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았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다. 라멕에게는 아다와 실라라는 두 아내가 있었다. 벌써부터 빗나가죠. 일부 자체 눈치채기 바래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둘이 한 몸을 이루래지 셋이 한 몸을 이루라고 그랬다? 벌써 셋이 한 몸을 이루잖아.
아내가 둘이라고. 하나님이 아내 둘 만들라 그래서 하나 만들라 그랬어. 아담과 하와가 남자가 여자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빠라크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멕에게는 아다와 실라라는 두 아내가 있었다. 벌써 하나님을 떠나면은 자기들 멋대로 정욕적인 결혼 생활을 하고 그렇게 인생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사는 거야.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 말씀 떠나면 자기 정욕대로 육신의 사망 생각대로 마귀의 뜻을 따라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라멕에게는 아다와 실라라는 두 아내가 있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그는 천막에 살면서 가축을 기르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러니까 지금 가축을 기르는 조상이 누구야? 야발. 그의 동생 유발은 수금과 피리를 만들어 사용한 최초의 음악가였다. <laughs> 봐봐. 음악가의 조상도 누구야? 가인의 조상들이야. 후손들이야. 막 음악만 악기 만들었지. 그 다음에 여기 육축들 만들었지. 또 천막, 텐트 만들었지. 그 다음에 22절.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구리와 철로 각종 기구를 만드는 자였으며 그에게는 또 나아마라는 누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라멕은 아다와 실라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의 아내들이여, 나에게 귀를 기울여 보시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시오. 한 젊은이가 나를 쳐서 상처를 입히기에 내가 그를 죽이고 말았어. 보세요. 사람에게 쉽게 죽이면 돼, 안 돼요? 가인이 자기 형제를, 동생을 쳐 죽이니까 그 후손들도 사람을 쉽게 죽이는 거야. 이해돼요? 정말 무서운 거야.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짓더라도 회개하고 넘어져도 십자가 앞에서 넘어지고 회개를 하는데 불신자들은 막 나가. 세상의 문화를 발전시키면서 아내를 두 명씩 거느리면서 사람을 죽이면서 막 나간다고. 지금 현대 봐봐. 정치나 교육이나 예술이나 어떤 아저씨가 또 그 뭐지? 기초생활수급자? 무슨 뭘 지원금을 받으면 뭐 아무튼 그 뭐냐, 노인들 일자리 뭐 월급 받는 거 기초수급 받으면 그거 노동에서 일 받는 걸 안 한다고 지 몸에다 휘발유 뿌리고 막 공무원들 앞에서. 그래서 1년 몇 개월 경찰한테 평생 나 때문에 트라우마 고통받으면서 고통받아라 그래서 라이트 키고 막 협박하다가 체포당해서 끌려가서 막 나가지. 그래 안 그래?
세상이 너무 막 나가서 말을 다 못해. 은정아? 핸드폰 보니까 뉴스 보니까 막 나가 안 나가? 매일 강간하고 매일 거짓말하고 매일 고발하고 매일 고소하고 매일 죽이고. 응? 그러지 안 그러니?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가인의 후손들은 이렇게 막 나가다가 막 지옥에 가는 거야. 그래서 교회는 막 지옥으로 떨어진 사람을 붙잡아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 불신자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택한 잃은 자가 있기를, 잃은 양이 있기를 바라보고 기대하고 전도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나의 아내들이여 나에게 귀를 기울여 보세요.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세요. 한 젊은이가 나를 쳐서 상처를 입히기에 내가 그를 죽이고 말았소. 가인을 죽인 자는 7배의 벌을 받는다면 라멕을 죽인 자는 77배의 벌을 받을 것이요. 보세요. 이거 누구한테 한 말이야? 하나님이 가인에게 한 말이잖아. 그죠? 가인이 그랬지. 내가 이제 사람을 동생 죽였기 때문에 이렇게 떠돌이 방랑자가 되면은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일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를 죽인 사람의 죄는 7배를 갚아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이 그 생명을 지켜주시는데 그걸 인용해서 자기는 77배, 이건 하나님 말이야. 이건 자기 말이야. 자기 말이라고. 무슨 말이지? 그때나 지금이나 뭐야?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놓고 하나님 말씀 인용해서 어떻게? 자기 말로 하는 거야. 이해되나? 마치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위장을 하는 거지. 가인한테 하나님께서 너를 죽이면 그 사람은 7배의 벌을 받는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라멕은 지가 청년 죽여놓고 나를 죽이면 77배의 벌을 받을 것이다. 이거 하나님 말이야? 자기 말이지. 이 교만, 이게 바로 사탄의 종들의 모습이야. 알겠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위장해서 말을 하는 거지. 이해되나? 이게 바로 불신자들이야. 아담의 아내는 다시 임신하여, 아, 장수했어요. 가인의 후손들이 이렇게 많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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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담과 하와가 아직 살아있어. 그리고 또 낳고 있어. <laughs> 그래서 아담의 아내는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하나님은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 나에게 다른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며 그 이름을 셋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셋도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에노스라 불렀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처음으로 이게 중요합니다. 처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은총하네 연아. 여기 아벨 대신이니까 셋은 믿음의 아들이야, 불신자야? 믿음의 아들이야. 셋의 후손은 믿음의 아들이야. 그리고 셋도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불렀어.
셋도 믿음의 아들이고 에노스도 믿음의 아들이야. 근데 봐봐, 눈치를 채야 돼. 지금 믿음의 아들의 숫자가 더 많어? 아니면 가인이 먼저 불신자가 더 많어?
신대가
이 세상에 불신자가 더 많은 거야. 셋과 믿음의 아들 셋과 에노스가 태어나기 전부터 가인의 후손들이 더 훨씬 더 많이 태어났고 훨씬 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는 문화를 만들어서 성을 쌓고 그들끼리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마귀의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었어. 근데 아담과 하와가 믿음의 아들 셋과 또 셋도 에노스를 태어났고 그때서부터 셋이 에노스라고 하는 이제 1세대 예수님 믿고 2세대 에노스가 2세대 예수님 믿는 하나님 믿는 에노스, 그때부터 사람들은 처음으로야. 기가 막히지. 그러니까 세상이 완전 불신자 세상이지. 아담과 하와 빼놓고는 눈만 뜨면 다 가인의 후손들이야. 에노스왕이 불신자 천지거든. 불신자의 문화가 막 지배하는 거야. 이런 상태였을 때 그때부터 처음으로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였다. 그러니까 히브리 원어를 보면 공동체 예배, 이렇게 회중 예배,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셋이 에노스를 낳은 그때서부터 공동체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정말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은 답이 없어. 하나님을 떠난 계보의 시작, 이 이름을 짓는 이 꼴을 봐봐. 또 그런 성을 만들고 또 그러한 일부 다처제, 아내를 두 명씩 거느리면서 사람을 쳐 죽이는, 살인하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7배의 벌 말씀한 거를 마치 자기는 77배 말하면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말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가인 죽이면 7배 벌 받는다고 누가 말했어? 하나님 말했지. 근데 자기를 죽이면 77배다. 이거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얘기를 지가 하는 거야. 하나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말을 라멕은 뭐라 그래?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말을 하는 거야. 이게 바로 마귀요 마귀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는 철저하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프리오리족, 예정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존재하고 가인의 후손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어두운 세상에 불신자들이 많은 문화와 이 문명을 발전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예수를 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택자를 찾아 전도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인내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전도하고 세계선교, 특별히 4,300개 소수민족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필요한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대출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엄마, 엄마 그래.
아멘.
엄마 아까.
응, 너 뽀뽀할 거야.